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7장의 말씀입니다. 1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찾아서 봉독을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병에서 고침을 받은 사람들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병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쉽게 이해한다면 한센병, 또 옛날에는 우리가 문둥병 이렇게도 말을 했습니다. 성서시대에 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것은 피부병의 일종으로서 몸에서 진물이 나오고 또 심하면 고름도 나오고 또 피도 섞여 나오면서 이 피부병의 일종의 하나가 바로 나병입니다. 이 병에 걸리면 그 병에 걸린 사람이나 그 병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저 사람은 하나님에게 큰 벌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생활할 수 없고 또 그 동네에서 멀리 격리되어 살면서 이 나병은 그 당시에 불치의 병으로 여겨졌던 그러한 질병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고칠 수 없었던 그 질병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들이 불치의 병을 고침받는 자리에까지 나아갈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나병 환자들의 마음속에는 내가 이 병에서 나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실 때 이 나병 환자 10명이 멀리 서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 선생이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예수 선생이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옵소서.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라고 큰 소리를 외치게 됩니다. 그 말씀이 12절과 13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내가 이 병에서 꼭 낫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가까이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들어가시고 계시는데 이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게 되면 사람들이 그들에게 돌을 던져도 되는 그러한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사람들이 던지는 돌의 두려움을 가지고 예수님의 동네에 들어가지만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리 서서 예수 선생님이여 라고 소리를 높여 부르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에게 자비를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라고 그렇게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던 겁니다. 예수님을 부르는 이들의 마음속에는 정말 이 병에서 고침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이 나병에 걸리면 가족들과 함께 살지 못합니다. 또 동네에서 멀리 격리되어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마음속에는 이 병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생긴 병이다라고 하는 아주 심각한 그런 영적인 좌절과 우울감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과 처지에 놓이게 하는 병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환경에 놓여지게 되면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낙심하고 더 이상 살만한 의미가 없다라고 인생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지만, 바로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의 마음속에는 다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고 하는, 내가 이러한 그 환경 속에 있었지만 내가 다시 가족에게 돌아가고, 내가 다시 이웃들에게 돌아가고, 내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자녀가 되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이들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 그러한 삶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삶의 무게가 우리를 고뇌 가운데 밀어 넣은다고 할지라도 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져 있는 나의 이 삶을 아끼면서 소중히 여기며 내 인생에 대한 간절한 애정을 갖는 그 모습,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는 그 마음 속에는 나의 이 간절한 소원을 이루어 주실 분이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또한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없었고, 이웃 사람들과 함께 생활할 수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을 받았다라고 하는 완전히 인생의 마지막 자리에 떨어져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 모습을 바꾸어 주시고 나의 이 몸을 치료하여 주시고 나의 이 사회적 관계를 회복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완전히 변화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간절한 확실한 믿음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들이 깨끗하게 낫지 않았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들의 삶 가운데 너무나 불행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낙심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삶을 정말로 소중히 여기면서 내가 더 새로워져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과 함께 예수님이 나의 이 간절한 소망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짐으로 그들이 깨끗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혹시 이들과 같이 나병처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아주 어렵고 힘든 문제 가운데 함께 놓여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혹시 계시다면은 낙심하지 마시고 이들이 가졌던 이 인생에 대한 간절한 마음과 함께 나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분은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그 믿음 꼭 간직하는 우리 필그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냐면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삶의 열정을 가지고 내가 비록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는 너무나도 절망적이고 불가능하고 소망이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그러나 내가 여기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이 나의 간절한 소망을 이루어 주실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의 몸을 제사장들에게 가서 보여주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 말씀이 어디에 있냐면 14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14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간절함이 있습니다. 내가 좀 고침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실 수 있는데 라고 하는 믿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꼭 안아주시면서 그들을 위해서 특별 기도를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질병을 내어 쫓아주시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특별한 우리 예수님의 어떠한 사역이 있을 것을 그들은 아마 기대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주어라. 아마 이 말을 들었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좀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뭔가 예수님께서 특별한 일을 해주시거나 예수님께서 특별한 기도를 해주실 것을 그들 마음속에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고 하는 이 말은 그들이 기대하였던 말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였던 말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들었을 때 상당히 당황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의 마음속에 이러한 생각도 했을 거예요. 우리가 제사장들이 있는 동네로 들어가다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나병 환자라고 돌을 던져서 우리가 돌에 맞아 죽으면은 어떻게 하는가? 어떻게 하라고 우리 보고 제사장들에게 가서 우리 몸을 보이라고 하시는가? 우리의 이 병든 몸, 이 나병에 다 쪄들어 있는 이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가지고 내 몸은 병든 몸이고 내 몸은 하나님께 큰 벌을 받은 몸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라는 말인가? 아마 이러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제사장들이 있는 곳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제사장들에게 자신들의 몸을 보여주러 가다가 그들의 몸이 치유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기도를 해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특별한 축사의 사역을 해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들의 병이 깨끗하게 낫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에서 순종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인가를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순종을 통하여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면 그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역사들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표적과 이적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나타난 표적이 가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표적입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비어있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했습니다. 하인들이 순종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득 채워진 그 항아리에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했습니다. 갖다 주었습니다. 그때 연회장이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이전에 있었던 포도주하고는 아주 비교가 되지 않는 극상품의 포도주라고 칭찬을 하였습니다. 하인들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지는 놀라운 예수님의 능력이 여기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으면 좋겠다. 예수님의 놀라운 표적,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러한 귀한 역사들이 내 삶에 경험되었으면 좋겠다. 성령의 놀라운 능력들이 내 삶에 나타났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우리들은 늘 생각하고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 또 예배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나에게 맡겨주신 사역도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순종이 없는 예배, 순종이 없는 기도 생활, 순종이 없는 사역, 그 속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담을 수 있는 신앙의 그릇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순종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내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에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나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실 때 나의 생각과는 다르고 나의 원하는 것과는 다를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의지하여 순종할 때 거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가 원하는 것과는 다를지라도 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우리 필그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보면은 나병을 고침받은 사람들 중에 감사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가다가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음을 얻게 된 것을 그들이 알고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들의 병 때문에 가족들과 헤어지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무서운 마음을 가지고 살던 그 사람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음을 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대로 순종하며 가다가 그들의 몸이 깨끗하게 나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필그림의 성도 여러분들, 기도하다가 병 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예배드리다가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주님 앞에 헌신하다가 깨끗함의 은혜를 입게 되어지는 우리 필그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들이 그렇게 순종하다가 가는 도중에 모든 몸이 다 깨끗하게 낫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여전히 제사장들을 향하여 달려나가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병에 걸려 있었기 때문에 너희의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다라고 제사장들이 증명을 해 주어야 그들이 그때서야 비로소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고 동네로 들어갈 수 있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제사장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에게 자기들의 몸을 보여주기 위해서 달려가던 그 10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가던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나의 이 질병을 고쳐주셨다고, 하나님께서 나의 이 삶의 간절함을 해결하여 주셨다고 큰 소리를 치며 가던 발걸음을 뒤로 해서 예수님에게 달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들이 제사장들에게 우리의 몸을 보이려고 가는 도중에 우리의 몸이 깨끗하게 되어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여 내가 주님 앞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질병을 고쳐주셔서 내가 다시 가족에게 돌아갈 수 있고, 내가 사회 속에서 다시 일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은혜를 내가 다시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9명은 다 어디 갔느냐? 제사장들에게 가다가 10명이 다 깨끗하게 고침받지 않았느냐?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그것을 아셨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이 고쳐주셨으니까 아셨죠. 인생에 대한 간절함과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의 순종하는 그 뒷모습을 보시고 깨끗하게 다 낫게 해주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아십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 감사하기 위하여 나에게 돌아왔느냐? 10명이 다 나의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냐? 아홉은 다 어디 있느냐? 라고 우리 주님이 물으셨습니다. 은혜 받은 아홉이 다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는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고침받은 그들을 통하여 감사의 말을 우리 예수님께서 듣기를 기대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꼭 너의 믿음이 너의 병을 고쳤고 너의 그 믿음이 너를 죄에서 구원하였다. 우리 예수님의 목적은 병 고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병 고치는 거 우리 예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인 목적은 구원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죄인과의 연합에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 속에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의 최종 목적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 앞에 감사하는 이 사람이 이 받은 은혜, 주님이 나를 고쳐주신 은혜, 내가 다시 가족도 함께 생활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고 이 은혜가 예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이 자체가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의 회복을 나타내주는 한 가지의 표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 감사의 고백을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1년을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 필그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영적인 유익과 내가 누리고 있는 이러한 모든 축복, 그리고 우리 가정이 여기까지 오고 우리 필그림 교회가 여기에 세워지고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가장 귀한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 고백을 우리 주님이 듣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필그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우리 중고등부에서 여수에 있는 애양원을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 애양원은 손양원 목사님이 나병에 걸린 환자들을 모아서 목회하였던 곳으로 유명한 목회지입니다. 이 목회지에 세워져 있는 이 애양원 교회에 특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의 몸에서는 진물이 흐르고 피고름이 흐르고 손과 발은 점점점 썩어져가는 병에 걸렸지만 이 애양원에 모여있는 이 성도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예배에 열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주일 예배 숫자, 수요 예배 저녁 숫자, 금요 예배 저녁 예배 숫자, 새벽 모이는 숫자가 동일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몸은 썩어져 가고 그들의 몸에서는 진물이 나고 피가 나고 고름이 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귀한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열심으로 그들이 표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들은 양계와 양돈의 사역을 통하여서 돈을 벌고 생계를 유지했는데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10의 1조의 헌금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귀한 사역을 통하여 우리가 일할 수 있고 우리가 생계를 꾸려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10의 1조를 드리고 추수감사절 때에는 정말로 풍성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주님 앞에 드렸다라는 겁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선교관을 지을 때 공사비가 10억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을 이분들의 헌신을 통하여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여수 지역에 400의 교회가 세워져 있는데 그 중에 40여 교회를 이분들이 개척을 했다라는 겁니다. 왜 이러한 헌신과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문드러지고 썩어지고 우리가 입술로는 노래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손과 발로 몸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를 이렇게 표현한다고 고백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애양원에 목회하시던 이 손양원 목사님의 9가지 감사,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감사 유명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두 아들이 공산당에게 총을 맞아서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장례식을 진행하는 동안 손양원 목사님께서 성도들 앞에 놓고 장례식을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9가지의 감사로 고백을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나 같은 죄인에게 순교의 자식 주신 것이 감사하고, 두 번째, 이런 보배들을 나에게 맡겨주셨던 하나님이 감사하고, 세 번째, 삼남 삼녀 중에 가장 잘난 두 아들 하나님께 바치게 되어서 감사하고, 네 번째, 하나도 아니고 둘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셔서 감사하고, 다섯째, 예수 믿다가 잘 살고 잘 죽는 것도 복인데 전도하다가 총살 당한 것이 감사하고, 여섯째, 미국 유학 보내려고 준비했는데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가게 하시니 감사하고, 일곱째, 내 아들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내 양자 삼게 하신 것이 감사하고, 여덟째, 순교한 아들들로 인하여 무수한 천국 자녀들 생겨나게 하실 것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아홉 번째, 이 무시무시한 고난과 고통 속에 변함없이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이 내 마음속에 참 평안 주신 것이 감사하다. 이렇게 9가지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그 은혜 속에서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 필그림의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서 함께 성찬 예식을 우리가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찬